신묘장구대다라니 나모 라뜨나 뜨라야야 나마 아리야발로끼떼 수아라야 보디사뚜아야 마하사뚜아야 마하까루니까야 옴 사르바 바예수 뜨라나 까라야 따스마이 나마하 끄리뚜아 이맘 아리야발로끼떼 수아라 스타반 닐라칸타 나마 흐리다얌 아바르타이시야미 사르바르타 사다남 수반 아세양 사르바 붓다남 바바마르가 비수타감 따디야타 옴 알로케 알로카마티 로카티 그란테 헤헤 하레 마하보디 사뚜아 스마라 스마라 흐리다양 꾸루 꾸루 까르망 사다야 사다야 두루두루 비자얀떼 마하비자얀떼 다라다라 다렌드레 수아라 짤라 짤라 말라 비말라 아말라 묵대 에히 에히 로케 수아라 라가 비삼 비나사야 두에사 비삼 비나사야 모하 비삼 비나사야 훌루 훌루 말라 훌루 훌루 하레 빠드마 나바 사라 사라 시리 시리 수루 수루 부디야 부디야 보다야 보다야 마이드레야 닐라칸타 까마스야 다르사남 뿌라흘라 다야마나하 수아하 시따야 수아하 마하시따야 수아하 시따요게 수아라야 수아하 닐라칸타야 수아하 바라하 무카싱아 무카야 수아하 빠드마 하스타야 수아하 짜끄라 육다야 스와하 상카 삽다 니보다나야 스와하 마하라쿠타 다라야 스와하 바마스칸타 디사스티타 크리스나 지나야 스와하 비야그라 짜르마 니바사나야 스와하 나모라뜨나 뜨라야야 나마 아리야발로키테 수아라야 스와하 나모 라뜨나 뜨라야야 나마 아리야발로키테 수아라야 스와하 나모 라뜨나 뜨라야야 나마 아리야발로키테 수아라야 스와하 나모 라다나 다라야야 나막 알약 바로기제 세바라야 모지 사다바야 마하사다바야 마하가로 니가야 옴 살바바예수 다라나 가라야 다사명 나마까리다바 이맘알약 바로기제 세바라 다바 니라간타 나막 하린나야 마발다 이사미 살발타 사다남 수바나에옴 살바보다남 바바마라 미수다감 다냐타 옴 아로게 아로가 마지로가 지가란제 헤헤 하레 마하무지 사다바 사마라 사마라 하린나야 구로구로 갈마 사다야 사다야 도로도로 미연제 마하 미연제 다라다라 다린나래 세바라 자라자라 마라 미마라 아마라 몰제 예헤헤 로게 세바라 라 미사미 나사야 나베 사미사미 나사야 모하자라 미사미 나사야 호로호로 마라 호로 하레 바나마 나바 사라사라 시리시리 소로소로 모짜 모짜 모다야 모다야 메다리야 니라간타 가바사 날사남 바라 하라나야 마낙 사바하 시따야 사바하 마하 시따야 사바하 시따유의 세바라야 사바하 니라 간타야 사바하 바라하 모카싱아 모카야 사바하 바나마 핫다야 사바하 자가라 욕다야 사바하 상카 썸나네 모다나야 사바하 마하라 구타 다라야 사바하 바마 사간타 니사 시쳤다 가린나 이나야 사바하 냐가라 잘마이바 사나야 사바하 나모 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모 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나모 라다나 다라야야 나마갈라 바로기제 세바라야 사바하. 삼복께 귀의합니다. 성스러운 관자재보살 마하살 대비존께 귀의합니다. 모든 어려움에서 지켜주시고 구제해 주시는 자비로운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합니다. 의지하고 찬탄하옵니다. 네, 이제 마음을 되새기어 성스러운 관자재보살님을 찬탄하옵니다. 청경존이신 관세음보살님의 참마음의 찬가를 암송합니다. 모든 이익을 성취하시는 훌륭하시며 누구도 이길 수 없고 중생의 삶을 청정케 하시는 관세음보살님이시여, 일체의 서원이신 광명존이시여, 광명의 지혜존이시여, 세간을 초월하신 존귀한 분이시여, 아, 피안의 세계로 우리를 인도하실 관세음보살님이시여, 마음의 진언을 기억하옵니다. 기억하옵니다. 마땅히 해야 할 바를 실행하옵소서, 실행하옵소서, 성취케 하소서, 성취케 하소서. 허공에 노니는 분이시여, 위대한 승리자이시여, 도와주소서, 도와주소서. 번개를 지니신 절대자이시여, 움직이소서, 움직이소서. 청정한 분이시여, 티없이 깨끗한 분이시여, 바라오니 오시옵소서. 세간의 주인이신 관음존이시여, 탐욕의 독을 소멸케 하소서. 성냄의 독을 소멸케 하소서. 어리석음의 독을 소멸케 하소서.
가져가소서, 가져가소서, 더러움을 가져가소서. 연꽃의 마음을 간직한 관세음보살님이시여, 감로법의 물을 흐르게 하소서. 감로법의 지혜 광명을 흐르게 하소서. 감로법의 덕을 흐르게 하소서. 깨달음으로 깨달음으로 깨닫게 하소서. 깨닫게 하소서. 자비심이 깊으신 청경 관세음보살님이시여, 욕망을 떨쳐버린 관세음보살님의 마음을 위하여 성취하신 분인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위대한 성취존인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요가를 성취하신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청경관음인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산돼지 얼굴, 사자 얼굴의 모습을 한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큰 바퀴를 지니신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법소라 나팔소리로 깨어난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위대한 금강저를 가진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왼쪽 어깨 쪽을 굳게 지키는 흑색의 승리자이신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호랑이 가죽 위에 머물러 있는 관세음보살님을 위하여 삼복께 귀하여 공경합니다. 성스러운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합니다. 삼복께 귀하여 공경합니다. 성스러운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합니다. 삼복께 귀하여 공경합니다. 성스러운 관세음보살님께 귀의합니다.